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천살운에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서 승진운이 오거나 장기 계획을 하거나 조력자를 만나거나 천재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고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 공사를 하는 운이며 형제가 온순하고 선량하며 이복 형제가 있을 수 있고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는 운입니다. 조모가 양육할 수 있고 부친 덕이 있는 운입니다. 사회의 정의와 명분을 중시하고 공익과 명예를 소중히 하고 협동하며 긍정적이며 인정이 있고 관용과 자비를 베풀고 타인을 배려하고 평화롭고 활기가 있으며 친구나 형제의 도움으로 창업을 하거나 사업을 확장하고 취직이나 승진을 하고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창업 <clears throat> 기술이나 예술이나 운동에 재능이 있고 도량이 넓은 운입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승진하거나 시험에 합격하고 명예와 권위가 향상되고 공직에서 인덕으로 인정받고 출세하는 운입니다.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교육 문화사업을 할 수 있고 중개업이나 가수 활동을 하거나 광산업, 부동산업, 증권거래나 밀무역을 하여 불로소득을 얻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천살운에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과 하늘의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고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 있습니다. 더위와 가뭄을 겪거나 자존심이 강하여 구설과 송사를 야기할 수 있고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되거나 가족이 불안해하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관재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리거나 민형사 소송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신경성 노이로제로 고생할 수 있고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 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큰 탈이 발생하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아내가 부정을 행하거나 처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고 형제 간 재산 분쟁을 할 수 있고 동업자와 불화할 수 있습니다. 형제나 친우의 중상모략으로 명예가 실추될 수 있고 공직에서 퇴직할 수 있고 상속 분쟁에서 딸로 인하여 분쟁을 겪을 수 있고 재산과 노력에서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형제나 친구를 돕다가 손해볼 수 있고 가정이 파탄날 수 있습니다. 고집이 세어 충고를 듣지 않는 운입니다.
부친의 사업이 실패되거나 금전과 이성 문제로 부친과 불화하여 부친의 유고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욕심이 지나쳐 매사 분쟁을 겪을 수 있고 사업을 실패하거나 돌발적인 사고나 사기를 당하여 사회적 비난을 받고 정신적 고민을 하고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습니다. 화재나 교통사고로 수술을 받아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술해가 천라이므로 관형구설이나 시비송사로 구속을 당할 수 있고 납치가 되거나 파혼을 겪거나 자식에게 해로운 운입니다. 고난과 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부부 불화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천살운에 천살이 대상을 모시고 살면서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종교직에 종사하면서 천살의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천살의 고충은 반한살에 복구되거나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